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2절 말씀 나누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에베소서 강해 이제 2장 끝부분에 와 있는데 신약성경 312페이지 에베소서 2장 19절부터 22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20절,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22절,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멘. 자, 아멘 크게 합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표현으로 가르쳐 주는데 그분의 유일무이하신 존재와 사명을 뭐라 그러냐? 예컨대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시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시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 그분은 굳건한 반석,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다. 이 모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걸 놓고 기도를 하시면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예, 그게 그냥 글자가 아니라 그게 진리고, 진리를 알 때 자유함을 얻는데, 에베소서에서 우리가 마주되는 중요한 복음의 진리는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화평이 되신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화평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십자가의 화평을 이루신 분. 또한 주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원수된 인생들도 서로 하나 되게 만드시는 화평의 주님. 예? 위아래로 화평, 하나님과 우리가, 또 옆으로 화평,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바로 십자가의 화평인 줄 믿습니다. 그게 십자가의 의미인 거예요. 이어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를 향해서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지금 앞에 쭉 해온 이야기를 요약 정리를 이렇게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자, 그 앞전의 말씀 17절 18절을 짧게 상기시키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에게 화평을 전하신 이유, 먼 데 있는 자에게 화평을 전하시고 가까운 자에게 화평을 전하신 이유는 그 둘이 동일하신 성령, 하나님의 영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유대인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고, 아멘. 예수를 믿는 이방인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똑같은 영을 베드로에게 부어주던 영을 가이사랴 고넬료에게도 부어주셔서, 그래서 그 둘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성령 안에서 같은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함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만드시는 줄 믿습니다. 유대인도 성령 통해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이방인도 그러고 다 아버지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에베소 성도들과 같은 이방인들은 구약시대처럼 하나님과 선민 이스라엘과 아무 상관이 없던 외인, 외부 사람, 나그네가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 나라에 속하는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 가족의 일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뭐냐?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가족. 아멘. 우리의 신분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가난한 나라, 아프리카의 어떤 나라, 뭐 이런 나라에 고아원에서 고생하며 살던 아이가 어느 날 입양이 돼가지고 선진국으로 비행기 타고 가서 시민으로 국적이 바뀌고 좋은 귀한 집에 입양돼서 식구가 되는 일이 일어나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걔는 정말 인생이 바뀌는 거죠. 아프리카 고아원도 없지만 아프리카의 고아원에 있던 애가 저 미국이나 어디 좋은 나라에 좋은 집에 입양이 됐다 이거예요. 그러면 걔 인생이 전혀 다른 인생이 되는 것처럼, 그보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뭐냐? 바로 이방인으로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외국인이요 나그네였던 우리에게 일어나되, 그 이유가 뭐냐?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이유가 뭐냐? 오직 하나, 우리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믿어서 죄 사함의 은총과 새 생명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이니, 하나님이 행하신 이 귀한 일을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이걸 절대 잊지 말아야 돼요. 내가 정말 자다가도 뻘떡 일어나서 이게 웬 은혜인가 이래야 되는 거예요. 시큰둥하게 아유 오늘 교회 가는 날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게 뭐냐? 인생이 완전히 다른 나라에 들어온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분이 바뀐 거예요. 신분. 외인과 나그네였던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 또 하나님 가족의 권속, 한 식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고, 아멘. 예수님 우리의 맏형 맏오빠고, 아멘. 우리는 형제 자매고, 아멘. 이게 뭐냐? 이 땅에 새로운 인류를 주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나 시민, 식구의 이미지를 통해 표현되는 이 진리보다 더 강력한 연합의 진리를 사도 바울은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부각시키는데, 그것은 우리가 다 함께 하나님의 처소로 지어져가는 성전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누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우리가. 아멘. 예, 다시 한번 20절부터 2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들과 선지자는 누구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처음 경험했고 그 복음을 처음 전해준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물론 선지자는 구약시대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선지자들은 사도들을 도와서 교회에게 성령의 메시지를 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던 특별한 사명자, 신약시대의 그 선지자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교회, 이 공동체는 그 세워지는 터, 기초가 뭐냐? 그건 바로 복음의 진리라는 거예요. 사도들이 전한 복음, 아멘. 선지자들이 나눠준 복음, 그 복음 외에 다른 것이 교회의 기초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갈라디아서 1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또 뭐라 하냐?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 하나님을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한번 따라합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오, 이런 말도 나오는 거예요, 성경에. 맨날 축복합니다가 아니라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거는 무서운 심판을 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대가 변해요. 모든 게 변해요. 그래도 절대로 절대로 변하지 말아야 할 것은 복음의 기초. 교회는 영원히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져야 무너지지 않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2019년도 지금도 성경의 복음을 그대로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 다른 얘기하지 말고 복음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 이 복음의 중심이고 모든 것의 기준, 원천이 되시는 분은 누굴까요? 그분은 당연히 오직 한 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본문에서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건축 공법이 발달해서 모든 게 이제 막 발달해서 H빔, 이 빔을 딱 철을 세우고 차곡차곡 금방 이렇게 건물을 금방 짓더라고요. 튼튼하게. 하지만 고대 사회에서 건축은 방법이 딱 하나입니다. 다듬은 돌, 네모나게 만든 돌을 차곡차곡 쌓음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피라미드도 돌을 쌓아서 이루어지고, 예? 성전도 돌을 쌓아서 이루어지고, 돌을 차곡차곡 쌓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퉁이 돌은 뭐냐면 전후 좌우 기준을 잡아주는 큰 돌이에요. 여러분, 대열을 우리가 갖출 때 누가 옛날에 많이 했잖아요. 기준! 이렇게 외치면, 예? 그 뒤로 옆으로 쫙 사람들이 몰려와가지고 줄을 쫙 맞추는 것처럼 모퉁이 돌, cornerstone, 모퉁이 돌이란 건물의 벽과 벽이 만나는 지점에 딱 세워서 건물의 기초로 삼을 뿐 아니라 벽과 벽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기초석, 그 근본 돌로서 바로 이 돌 위에 건물 주인은 고대 사회에서 자기의 이름을 새겨서 소유를 표시했다고 합니다. 모퉁이 돌에다가 이것은 나의 건물이다, 이렇게 딱 표시를 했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시고 항상 모든 것의 중심이 되셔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들은 이 예배의 중심이 누구예요? 예수님 돼야 돼요. 우리 성가대 찬양의 중심이 누구예요? 예수님 돼야 합니다. 여러분이 교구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항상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거예요. 나 개인의 삶에도 예수님이 중심, 그리고 교회라는 공동체 전체 안에서도 예수님이 중심 되셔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고 하나님 가족의 권속일 뿐 아니라 바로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예수 중심의 성전을 함께 구성하며 계속 자라가는 재료다, 돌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퍼즐 조각 하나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집에 이렇게 청소하다가 퍼즐 조각이 나오면 이거는 쓸데가 없어요. 버리잖아요. 쓰레기예요, 쓰레기. 벽돌 한 장도 벽돌 한 장일 뿐 가치가 별로 없어요. 벽돌 하나 별거 뭐 할 거 없어요. 그런데 퍼즐 조각이 큰 퍼즐 그림 속에서 제 자리에 딱 들어갈 때, 요게 이 조각이 비어있는데 딱 들어갈 때, 그림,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되듯이, 또 벽돌이 차곡차곡 쌓여서 멋지고 유용한 건물, 건축물로 지어지면 그게 전혀 다른 의미와 기능, 역할을 갖게 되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서로 연결되며 자라갈 때, 아멘. 여러분이 옆에 사람과 뒤에 사람과 다 연결돼서 자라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거하시는 성전으로 더 아름답게 지어져 가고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더 풍성히 충만히 임하고 세상 속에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이 강조하는 그러니까 참된 성전은 건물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름다운 건물을 갖고 있는 걸 자랑을 많이 하지만 여러분, 성전은 건물이 아니에요. 건물은 이거는 그냥 예배당이에요. 건물. 유럽에 보면 성전이, 건물이 팔려요. 그래서 교회였던 건물을 백화점으로 쓰고 나이트클럽으로 쓰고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게 뭐냐? 건물은 그냥 건물일 뿐이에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성전은 뭐냐? 건물이 아니라 사람의 연합인 줄 믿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연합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게 한 이는 혈육 인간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다음에 뭐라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이 예수님의 위대한 약속은 오늘날도 동일하게 유효한 영원한 진리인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영원한 말씀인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고 함께 다 함께 모퉁이 돌 되시는 예수님 중심으로 계속 하나님의 성전으로 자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아멘이 커지는 것도 뭐야? 자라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의 열정을 갖는 게 뭐냐? 자라가는 거예요. 아멘. 계속 연합되고 자라가는 거예요. 더 순결합니다. 더 온전한 사랑, 더 큰 은사. 아멘. 방언을 말하는 자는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도 구하고. 아멘. 예, 권세, 예수 이름의 권세, 더 풍성하고 강력한 연합, 성도와 성도의 연합, 교구와 교구의 연합, 예, 또 교회와 교회의 연합, 우리 교회와 옆에 교회가 또 연합하고. 아멘. 이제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제는 교회들이 연합되어야 한다. 교회들 다 불러 모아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해야 한다. 아멘. 따로 따로 따로, 예? 이 불씨가 꺼지면 안 되고 모여서 불을 지펴서 이 불을 퍼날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 교단과 교단이 연합해야 되고 나라와 나라가 연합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민족과 민족이 하나가 돼서 그 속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더 충만해지는 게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거룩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더 거룩하고 충만한 하나님의 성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움직이는 교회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추석 명절을 앞두고 내일부터 명절인데 우상숭배에 대항해서, 우상숭배는 자행이 되겠죠. 아직도 예수 안 믿는 자가 많고 아직도 문제가 처리가 안 됐으니 우상숭배가 자행되지만 그것을 가만두고 방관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냥 나 이제 뭐 잠깐 가족 만나고 놀러 가야지, 이제는 그런 안일한 마음을 여러분 버리셔야 돼요.
예, 이제는 하나님이 당신을 전쟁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영적 전쟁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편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가 싸우신 것처럼 싸워야 한다. 아멘. 성경의 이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뭐냐? 싸우는 이야기. 복음을 들고 나가는 이야기. 에베소에 우상이 있습니다. 그 우상을 바울이 깨뜨리며 나가는 거예요. 고린도에 우상이 있습니다. 그 우상을 깨뜨리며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상에 대항해서 나라 민족의 이 혼돈, 나라 민족의 오염, 이 땅의 황무함을 깨뜨리기 위해서 중보기도가 계속 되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명절 때도 기도하세요. 아멘. 교회 못 나와도 집에서라도 기도하세요. 차 타고 가면서라도 기도하세요. 놀고 먹고 마시고 하나님 나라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를 깨닫고 기도하기 바랍니다. 또 순종하여 용감하게 이제는 행동을 해야 할 때, 이제는 깨닫고 행동할 때. 아멘. 영적 군사가 되기 바랍니다. 일어나라 그러면 일어나는 거예요. 아이, 또 일어나. 그러니까 예배 때도 자꾸 움직여야 돼요. 손도 들고 목소리도 크게 하고. 왜? 군사기 때문에. 군사는 충성 이러면 끌려가서 매 맞아요. 충성! 예? 저도 27에 가가지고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때 목소리 크네. 열애. 목소리 크면 열애 시켜줘요. 쉬라 그래. 근데 충성 이렇게 하면 끌려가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군사는 모든 것에 적극적이 돼야 돼요. 아멘. 내 힘이 아니라 누구의 힘? 성령의 능력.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 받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수의 영광을 위해 자라가며 승리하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배하며 에베소에 기록된 주의 말씀에 화답하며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깨어나게 하시고 자라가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 어떤 은혜를 입었는지를 알아서 하나님만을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빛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황무함을 보시옵소서. 민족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교회들을 깨워 주십시오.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